안녕하세요. 맛집 다니고 요리하는 원필름 채널의 원필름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LA갈비구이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호주산 LA갈비 1.5kg를 준비했습니다. 갈비를 찬물에 담가 핏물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핏물을 빼지 않고 씻어서 바로 양념에 재워서 LA갈비를 만드는 방법도 있지만 저는 찬물에 담가서 핏물을 빼서 LA갈비를 만드는 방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비는 찬물에서 3시간 정도 찬물에 담가 핏물을 빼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3시간을 넘지 않게 담가주시고 중간중간 두세 번 정도 찬물을 갈아주시면 됩니다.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간격으로 물을 갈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핏물이 다 빠진 갈비는 물로 다시 한번 씻어주시고 갈비에 붙어있는 기름기나 부산물을 제거해 주시면은 나중에 더 깔끔하게 갈비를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작업은 귀찮으시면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처음으로 저도 LA갈비 하면서 이렇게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작업이 손질된 갈비를 찬물로 다시 한번 헹궈서 물기가 빠지도록 놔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갈비 물기가 빠지는 동안 LA갈비에 넣을 양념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양념장에 사과를 믹서기에 갈기 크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저는 사과 반쪽을 넣어줬고요. 양파도 그렇게 크지 않은 양파를 준비했습니다. 대파는 집에 있는 대파 한 줌을 준비했고요. 이 내용물들을 믹서기에 넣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배가 없어서 배 대신에 배즙을 넣어줬습니다. 배가 있으신 분들은 배 반쪽을 믹서기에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믹서기로 아주 잘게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처음에 갈다 보니까 믹서기가 작아서 그런지 잘 안 갈리더라고요. 하지만 다시 한번 섞어주시면 잘 갈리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용물을 믹서기에 다 갈아주신 다음에 다진 마늘 2스푼을 넣어서 다시 한번 갈아주시면 됩니다.
제가 요리를 할 때 계량은 다 집에서 사용하는 수저 아니면 종이컵을 이용해서 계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장을 냄비에 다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양념장 아까우니까 다져진 믹서기에 잘 갈아진 양념장들 잘 넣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간장 한 컵을 양념장에 부어주면 됩니다. 간장 한 컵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매실액 2컵, 다음은 설탕 한 컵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물 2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설탕은 굳이 안 넣어주셔도 되는데 전 아이들이 있어서 설탕을 넣어줬습니다. 다음으로는 참기름 2스푼을 넣어주시고요. 후추도 반 수저 정도 되게끔 넣어서 이제 잘 섞어 주시면은 양념장이 완성되겠습니다. 양념장이 완성이 되면은 널찍한 그릇에 갈비를 겹치지 않게 깔아주시고 양념장을 부어줍니다. 이 작업을 반복적으로 해주셔서 갈비를 양념장에 다 재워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재워진 LA갈비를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24시간 동안 숙성을 시켜줬는데요. 만약에 저처럼 핏물을 빼지 않고 양념을 재웠다고 하시면은 실온에서 4시간 정도 숙성을 시켜주신 다음에 냉장고에 넣어서 20시간 이상을 숙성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기본이 최소가 24시간 숙성이고요. 더 이틀 이렇게 숙성시켜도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이건 26시간 뒤에 꺼낸 LA갈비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LA갈비를 후라이팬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라이팬에 LA갈비를 차곡차곡 넣어 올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 불을 켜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스레인지 불은 센 불이 아니라 중불 정도로 약하게 해서 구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타지 않게 자주 뒤집어 주시면서 지금 보시는 정도와 같이 물기가 거의 없어질 정도로 구워주시면은 갈비가 다 익은 겁니다. 다 익은 갈비는 먹기 좋게 접시에 잘라서 드시면 되는데요. 저는 지금은 처음에는 그냥 보기 좋게 자르려고 이 갈비 마디마디로 해서 잘랐는데 아이들이 뼈를 발라먹기 힘들어 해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다시 다 발라줬습니다. 설탕을 한 컵 정도 넣어서 그런지 확실히 단맛이 좀 더 세게 있더라고요. 단맛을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은 설탕을 굳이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대신에 만약에 매실액을 넣지 않았다고 하시면은 설탕을 반 컵 정도만, 종이컵 반 컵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달한 LA갈비 아이들이 맛있다면서 잘 먹더라고요. 물론 제가 먹어봐도 살이 질기지 않고 부드러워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요리가 아니기 때문에 집에서 한 번쯤 만들어서 드셔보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그럼 LA갈비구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